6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사람들은요, 흔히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르죠. 익히 들어서 알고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이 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기독교를 개독교라 부를 이유는 우리가 보기에도 정말 많죠. 그러나 기독교는 이런 혐오스러울 수 있는 그런 치부들을 딛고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어떻게 기독교는, 어떻게 우리 교회는 이런 수많은 치부들을 갖고 있음에도 개독교라 불리는 것이 충분히 납득될 정도로 나쁜 모습들을 갖고 있음에도 이렇게까지 살아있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떤 목사님께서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 복음에는 무한한 자비의 위력이 있어 그 어떤 부패와 그럴듯한 사이비 목사도 그것을 무너뜨릴 수 없다. 결국 여전히 예수님이 남기 때문이다. 라고 답을 하셨습니다. 개독교라 불리는 기독교가 여전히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성육신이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사실 이 성육신이라는 말은 정말 이상한 말이에요. 예수님이 신인 동시에 인간이다 라는 말이죠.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가시나요? 신인 동시에 인간이신 예수님. 사실 우리가 이해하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예수님은 인간이라기보다는 신에 가깝죠. 인간 예수보다는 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이게 더 와닿죠, 우리한테는. 그러다 보니 때로 우리는 인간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도 않았고 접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지 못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만났다고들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크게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도 이런데 더군다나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의 구원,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는 말이 더욱 공감될 수 없고 이해될 수도 없고 하물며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복음이 되고 어떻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을까요? 이런 예수님이 어떻게 개독교를 기독교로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게 만드시는 걸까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제목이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여전히 예수님이 기쁜 소식이 될 수 있고 여전히 예수님이 우리 교회를 여전히 살아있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으로 왔다는 것은 우리한테도 정말 중요한 일이지만 하나님에게도 정말 중요한 일이었어요. 왜냐? 하나님은 굳이 인간의 몸을 입지 않으셔도 우리를 구원하실 능력이 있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굳이 예수님을 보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지 않으셔도 사람을 구원하실 정도로 능력이 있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것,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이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정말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예수님의 인성은 신성에게 선물이 된다, 이런 어려운 표현을 하는데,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은 신이신 하나님에게 선물이 된다, 통로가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표현을 잘 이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사람은, 인간은 누군가에게 환영받는다고 느낄 때, 누군가 자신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준다고 느낄 때, 또는 누군가가 나를 지지해준다고 느낄 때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고 행복을 느껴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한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이 환영받는다고 느끼게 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준다고 느끼게 하고, 자신이 지지받는다고 느끼게 하는 것만큼 위대한 일은 없습니다.
근데 1세기 역사 현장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바로 이 일이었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병자와 과부와 가난한 자들로 하여금 자신이 환영받는다고 느끼게 하셨어요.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였고 자신들을 지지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집에 방문했고 그들과 함께 밥을 먹었고 그들을 만졌어요. 이것은 예수님이 온전한 사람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신, 하나님 같은 존재였다면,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면 이런 일은 불가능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도 선물이 되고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기쁜 소식이 되기 어려운 이유, 예수님이 복음으로 들려지지 않는 이유, 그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사람으로 느끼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과 한 집에 있지도 않고 한 식탁에 앉아서 밥을 나눠 먹지도 않고 예수님의 피부를 느낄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저 단순히 예수님을 신으로 경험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는 예수님은 그저 기적이에요. 기적. 불치병에 걸렸다가 나으면 뭐라고 하죠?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요. 교통사고를 났는데 다치지 않고 무사히 살아나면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요. 삶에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가정 문제, 경제 문제, 이런 고통 속에 있는데 어쩌다 보니 이 문제들이 우연찮게 기적적으로 해결되면 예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저 예수님을 뭘로만 만나는 거예요? 기적으로만 만나요. 기적. 그렇기 때문에 기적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기쁜 소식이 될 수 없어요. 설사 기적을 경험했다 하더라도 또다시 문제가 일어나면 그 예수님은 다시 기쁜 소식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수님을 단순하게 둘로 나눠서 이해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신이신 예수님, 하나는 사람이신 예수님. 이렇게 둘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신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요, 우리가 좀 광범위하게 모든 인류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좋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신이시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사람의 구원의 길이 열렸어요. 이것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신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될 수 있고, 우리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약에 그저 한 사람이라면 그 한 사람은 단지 한 사람한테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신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것은 개인에게 단순한 지식 그 이상이 되기가 어려워요. 예수님이 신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은 개인에게 공감이 되기 어렵습니다. 그저 단순한 지식으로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아 라고 받아들이는 정도지 그것이 삶으로 받아들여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이다, 사람의 몸을 입고 왔다라는 사실은 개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도록 그리고 공감하도록 도와줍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유일한 길이다 라는 걸 표현하는 말이었어요. 즉 모든 인류를 향한 구원의 말씀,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신이다 라는 말씀이었죠. 근데 이 말을 들은 빌립, 공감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는 것은 빌립이라는 사람에게는 단순한 지식 그 이상이 되지 못했고요. 공감하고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 빌립은 예수님께 다시 질문을 했어요. 질문. 그렇게 질문하는 빌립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답하셨냐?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라고 답하셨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신이신 예수님이 이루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의 눈앞으로, 우리의 피부에 와닿게 가져온 것이 바로 인간 예수님인 거예요. 그 인간 예수님을 보고 있는 빌립이 전혀 모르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런 사실을 알고 계시던 독일 나치 치하에서 순교하신 본회퍼라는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직 고난받는 하나님만이 도와줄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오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루어내신 그 구원을 우리에게 가져오기 위해서 죄와 사망 안에 갇힌 인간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은 구원을 우리에게 가져오기 위해서 삶의 온갖 고통과 상처를 겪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삶 전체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고난 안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신에서 인간으로 자신을 낮추신 분이 되셨습니다. 오두막이라는 한 소설책에 보면은 한 남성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 남성은 그날 하나님과 식탁에 마주 앉아서 하나님이 차려준 밥을 함께 먹어요. 이 남자가 밥을 먹으면서 하나님한테 이렇게 질문해요. 사실 당신은 먹을 필요가 없죠? 그러면 왜 먹는 건가요? 라고 하나님한테 질문을 합니다. 그 말에 하나님이 이렇게 답하세요. 당신과 함께 있으려고요. 당신은 식사를 해야 하잖아요. 이만큼 좋은 핑계가 어디 있겠어요? 이해가 가시나요? 이것이 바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이 남자가 한 번은 이렇게 질문해요. 하나님한테. 당신은 내가 말하고 있는 내용을 이미 다 알고 있지 않나요? 근데 왜 마치 처음 듣는 것처럼 제 이야기를 듣고 있나요? 하나님이니까 당연히 내가 뭔 말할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왜 처음 듣는 것처럼 들으세요? 라고 하나님한테 질문을 한 거예요. 이 말에 하나님이 뭐라고 답하셨냐? 당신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당신은 자신이 잘났다는 것을 과시하려고 어린아이와 놀거나 색칠놀이를 하지는 않겠죠. 오히려 그 관계를 쉽게 만들고 존중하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제한하려 할 거예요. 사랑을 위해서라면 일부러 게임에서 지기도 하겠죠. 이기고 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랑과 존중이 중요하니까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 우리가 도무지 이해하고 공감할 수 없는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의 피부에 와닿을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은 구원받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길을 제시해 줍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같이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같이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곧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죠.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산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산다 라는 것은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된다는 것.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곧 인간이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리스도는 우리를 특별한 인간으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특별한 인간이 아니고 가장 정상적인 인간으로 만드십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 살아야 하는 모습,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사는 모습, 인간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했을 때, 그리고 모든 백성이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별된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것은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그 바벨론 땅을 이스라엘처럼 바꿔라 라는 부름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지내는 동안 바벨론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세워지길 기대하면 안 됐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지내는 동안 바벨론의 수많은 법이나 생활 방식이 자신들의 신념에 따라 하나님의 법에 따라 바뀔 것을 기대해서도 안 됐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명령한 건 바벨론 시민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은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을 뒤집어 엎고 모든 부패와 악을 갈아치우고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왜 이 세상을 뒤집어 엎고 좋은 세상을 만들지 않고 그대로 두셨을까요?
우리에게 이런 기적 같은 구원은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될 수도 없고 이해된다고 하더라도 그저 한순간의 기쁨일 뿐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세상을 엎어주신다고 해도 또 다른 강대국에 의해 또 다른 큰 문제에 의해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그들에게 예수님이 기쁜 소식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삶이 기적적으로 뒤집어지지 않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이신 예수, 신이신 예수, 기적을 일으키는 예수, 우리의 삶을 갈아엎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을 따라 개인에게 다가가야 됩니다. 우리의 임무는, 우리의 사명은 세상을 전체를 한꺼번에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이 닿을 수 있는 부분부터 손을 뻗어나가는 것입니다. 고난의 일들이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세상에서 그저 감상에 젖어있지 않을 수 있게 하는 것, 현실을 무시한 채 감상에 젖어 이상에 젖어있지 않을 수 있게 하는 것, 예수님만 믿으면 만사형통이다 라는 이상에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우리로 냉혹한 세상의 진실 속으로 곧장 뛰어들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사실 당대 1세기의 최고의 종교 무대에서, 최고의 권력의 무대에서 놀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분이었어요. 지금으로 치면은 이만희, 문선명처럼 세상을 휘젓고 다닐 수 있는 분이셨고요. 트럼프나 바이든처럼 세상의 권력을 잡고 세상을 휘저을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것을 다 우습게 여겼어요. 대신 반대로 일부러 권력자를 비웃고 창녀의 친구가 되고 죄인에게 입을 맞추고 온갖 엉뚱한 사람과 함께 음식을 드셨습니다. 삶이 고달픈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어요. 세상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세상에서 고난받는 사람들 사이에서 예수님은 완전한 기쁜 소식이었어요. 복음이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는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신 예수님은 그냥 선포한 것에서 끝난 게 아니라 진짜로 길이 되셨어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천국으로 가는 빛나는 화려한 길이 되신 게 아니고요. 사람들이 밟고 지나갈 수 있는 더러운 길이 되셨습니다. 누구든 밟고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되신 게 바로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우리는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밟고 지나갈 수 있도록 예수님의 길에 연결된 또 다른 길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길이 된 우리 또한 예수님과 같이 누구에게나 밟힐 수 있는, 그래서 누구든 우리를 밟고 예수님이 있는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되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우리한테도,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 개인에게도 기쁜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기쁜 소식이 그래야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에 쓰임받아서 정말 예수님과 같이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이 되는 그런 길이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길이 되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